성지송학중학교에 오는 아이들이나 성지송학중학교에 아이를 보내는 부모님들께서는 어, 뭐 국어, 영어, 수학 공부를 잘하는 것을 바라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아이들이 어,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보내요. 특히 일반 학교하고 달라서 기숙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뭐 낯선 환경도 환경이지만 여럿이서 이렇게 지내는 것에 대해서 좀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되게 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아이들이 문화예술 이런 배움의 과정에 즐겁게 접하면서 그런 힘든 과정을 잊고 지나가거나 혹은 극복하는 과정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네가 민재를 믿어.
빅쌤은 어떻게 잡아요?
예술꽃 씨앗학교 이천십구 년에 저희가 시작해서 금년까지 사 년간 이렇게 진행해 온 목승균이라고 합니다. 정말 친구라고 여길 정도로 대단한 어떤 예술이, 문화 예술이 뭐 그렇게 여기기보다는 생활 속에서 늘 우리가 옆에 두고 이제 즐기고 나누고 그런 과정으로 이제 하-, 학교에서 이 문화예술 교육이 좀 자리 잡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했었죠. 진짜 아이들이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하는 걸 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그 안에서 좀 새롭게 예상치 못했던 어떤 본인의 어떤 이제 특성, 뭐 끼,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되고.
아빠? 아빠 나올 때 교복 바지에 이것만 입고 나오고.
제가 기억하는 팔 년 전 아이들은 되게 어, 공부에 많이 치중되어 있는, 그래서 예술 활동에 대해서 되게 민감한 아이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팔 년 전부터 아이들과 같이 하면서 이제 활동도 많이 하게 되고 연극도 하게 되고 뮤지컬도 하게 되고 여러 가지를 같이 아이들 의견을 반영해서 만들다 보니 되게 많이 활달해졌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연극을 하면은 남들한테 당연히 비춰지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제 기분 같은 것도 사람들이 있을 때 표현하고, 그리고 좀 낯가리는 그런 성격도 많이 수그라든 것 같아요.
수업 들으면서 되게 좀, 좀 싫증도 나고 좀 재미없던 부분도 있는데 마지막에 연극하면서 좀 보람을 느꼈어요. 그동안 과정이 헛되지 않았구나.
이 학년에 다원이라는 아이를 보면 얘가 어, 처음에 되게 표정이 좀 시무룩했었던 것 같아요. 되게 표정도 없고 그렇게 밝지 않았어요. 당당함도 부족했고 이 학년에 와서 보니까 어, 그것에 도움을 받았다는 얘기를 제가 듣게 됐어요. 그래서 되게 어, 감사한 일이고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고, 아, 얘가 그, 그런 좋게 여기고 있구나. 그래서 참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초등학교 때 매우 소심하고 애들과 대화도 별로 없었는데 목공을 하다 보니 애들과 더욱 친해지고 말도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처음 해보는 거에서 많이 어색했는데 이제 하고 싶은 거를 해보라고 하셔서 저희 체육관 앞쪽에 있는 의자를 고치게 되었는데 애들과 같이 할 수 있게 되어서 재밌었습니다.
이제는 자신 있게 말을 뱉을 수 있는 점, 뭐 행동을 할 수 있는 점이 더 나아진 것 같아요.
지역사회 여러분들에게 제가 저희 학교를 어, 소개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이 어, 저희 학교는 플랫폼과 같은 기능을 하고 싶다라는 에, 표현을 많이 합니다. 어, 실제로 지금 저희 아이들이 어, 다양한 교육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학교 안에서 그리고 저희 선생님들만 아이들에게 교육 활동을 담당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학교 바깥에 다양한 아주 재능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 다음에 어, 다양한 공간에서 아이들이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 가지 교육 활동을 하였을 때 훨씬 더 효과적인 예, 교육의 결과들이 나올 수 있고요. 지역민과 또 그런 그 프로그램들을 어, 학교를 통해서 이렇게 연결해 줄 수 있는 그런 플랫폼과 같은 그 기능을 하고 싶다라는 표현을 예, 많이 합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을 만났다는 게 가장 좋았고요. 그 같이 하면서 어, 새로운 것을 기술을 많이 배웠습니다. 목공 수업에 관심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이 좋은 기회를 주신 일단 학교에 대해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 어, 여러 사람 만나가지고 더 좋은 선생님 만나서 좋은 기술 배웠다는 거, 앞으로 이 기술을 계속 뭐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들 수업을 할 수 있게 만들고 이런 과정들을 준비하는 걸 이제 겪으면서 어, 저도 아, 내가 예술을 되게 좋아했었나 보다 이런 것들을 좀 발견하게 됐어요. 어, 자연스럽게 이후에 어, 어떻게 나아갈 것인지, 그런 어, 어떻게 커 나아갈 것인지, 어떻게 성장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조금 어, 많이 생각하게 되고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새롭게 좀 꿈을 품는 그런 과정이 됐던 것 같습니다.
많은 실패를 겪고 많이 좌절을 해도 언제나 기회가 있고 뭐 그리고 그런 걸 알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냥 건강하고 밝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